안녕하세요. 타로당입니다. 오늘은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여러분들과 헤어졌을 때 상대방 분의 속마음, 그리고 현재 속마음이 어떤지, 앞으로 연락이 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가지 선택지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번호는 랜덤으로 부여됩니다. 네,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의 상대방 분께서는 헤어질 때도 일 번 분들을 좋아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어요. 하지만 관계에 있어서 뭔가 고민되는 부분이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고민했었던 일은 아마 일상생활의 일에 집중했어야 했던 일로 보여집니다. 예를 들면 이분은 뭔가 시험 준비를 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자야 되고 공부해야 되는 일상이거나, 아니면 직장인이라면 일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항상 너무 바쁘거나, 이렇게 좀 본인의 시간을 틀에 짜여진 듯이 딱 맞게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분명히 여러분이 좋기는 하지만 본인의 생활과 연애를 병행하기가 좀 버거웠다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은 자신의 생활의 톱니바퀴 중에 하나라도 어긋나면 영향을 많이 받는 분이시거든요. 연애 초반에는 좋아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시간을 조정해 가면서 무리하게라도 만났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마음도 들었을 것 같아요. 이 톱니바퀴는 하나하나가 다 맞아야 생활이 돌아가는 거지, 하나라도 안 맞으면 생활 리듬 전체가 다 엉망이 돼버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는 중에 시간을 억지로 맞춰서 여러분을 만나면 그것 때문에 하루에 공부나 일을 다 못하거나 그런 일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데이트를 할 때는 딱 그 시간에만 내 마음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만나기 전이나 후에도 마음이 쓰여서 제대로 집중도 안 되고 그러다 보면 데이트 자체는 단 몇 시간밖에 안 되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하루 종일 다른 건 아무것도 못하고 그랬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트를 끝내고 집에 돌아오면 데이트는 굉장히 좋았지만 이 망가져버린 톱니바퀴를 보면서 아, 내 생활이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마음도 좀 들었을 것으로 보여져요. 하지만 여러분이 싫었던 것은 절대 아니고요. 좋긴 좋은데 연애와 다른 일을 병행할 그런 상황이 안 맞았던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사실을 말하기도 이별을 고하기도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상대방 쪽에서 잠수를 타거나 갑자기 연락이 안 된 경우가 많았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잠수를 타지 않았더라도 이 상대방 분들께서는 굉장히 힘들게 마지못해서 헤어지자는 말을 꺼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상대방 분들은 이별을 먼저 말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도 굉장히 면목이 없고 자신의 상황 때문에 여러분을 떠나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조금 직접 말할 용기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수를 탔을 확률이 높을 것 같고 직접 말했다면 그 사람은 아마 정말 용기를 많이 내서 말을 했다고 할 수 있어요. 절대로 일 번 분이 싫어졌거나 정이 떨어졌거나 그런 이유로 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도 헤어진 직후에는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상대방 분의 지금 현재 속마음을 보면 그래도 이별 직후에 힘들었던 상태에서는 좀 벗어나서 새롭게 마음을 다잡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세 카드 전부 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들이 떴거든요. 그 전에 연애와 이별의 과정에서 마음도 좀 싱숭생숭하고 불안정하고 신경이 쓰여서 내가 하려던 공부나 일도 제대로 못했었는데 이제는 원래의 생활 패턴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다시 또 이 톱니바퀴를 제대로 돌려봐야지 하고 의욕이 좀 있는 상태세요. 아마 지금은 여러분을 만나기 전에 그런 규칙적인 생활 패턴으로 다시 돌아갔을 수도 있어요. 이 상대방 분은 좀 자기 관리가 되는 분이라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아침에는 여섯 시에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걸 꼭 해야 되고 이런 생활 패턴에 맞춰서 계획을 했으면 꼭 지키려고 하시는 분이거든요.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게 좀 명확한 편이라서 이런 본인만의 패턴을 방해받는 걸 싫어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여러분들 생각이 좀 날 것 같아요. 애초에 이렇게 자기 관리가 철저하신 분이 생활 패턴을 좀 포기하고 그 시간을 쪼개가면서까지 연애를 했다는 건 여러분을 많이 좋아했고 그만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나서도 계속 연락을 할까 말까 갈등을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 카드는 중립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양쪽으로 행동력을 의미하는 카드와 생각을 의미하는 카드가 떴거든요. 여러분 생각이 나서 연락을 하려는 행동을 해볼까 하다가도 다시 생각을 고쳐먹고 헤어질 때의 상황을 떠올리면서 본인의 상황이 지금 연애를 하기에는 좋지 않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하려는 마음이 앞으로 계속 이어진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양쪽 마음속에서의 갈등이 좀 해결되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분들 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이는데요. 혹시라도 상대방 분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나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게 끝나고 조금 한가해지면 그때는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싫어서 연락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 때문에 연락을 못 하는 거니까요. 그것만 지나가면 이런 갈등을 할 필요도 없이 바로 행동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분들이 중요하게 뭔가를 완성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는 날짜가 있으면 그때까지 기다려 보시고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먼저 연락을 하시더라도 그 날짜 이후가 되어야 되지, 그 전에 연락을 하시면 이분의 고민에 더 기름을 부어버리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재회가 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려면 이분의 생활 패턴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상대방 분이 느끼기에 이 연애가 톱니바퀴를 어긋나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기름칠을 하는 존재로 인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대방 분이 지금 중요하게 준비하고 있는 공부나 일에 일단은 집중하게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끝나면, 완료가 되면 이제 여러분들 생각이 날 수도 있어요. 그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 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헤어질 때 상대방 쪽에서 먼저 헤어지자고 말을 했을 것 같아요. 헤어질 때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나타내는 카드를 보면 이때까지의 연애는 다 묻어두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출발한다 라고 하는데요. 이 새로운 출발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건 여러분과의 연애보다 더욱 흥미로운 게 생겼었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새로 너무 하고 싶은 일이 생겨서 혹은 취미가 생겨서 더 이상 연애를 지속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거나 아니면 새로 마음에 든 다른 이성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아마 헤어질 때는 이 새로운 것에 시선이 확 뺏겨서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이번 분들과의 연애보다 더 매력적인 어떤 것을 찾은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운 것이 마냥 좋게만 보이고 내가 연애를 포기하고 대신 새롭게 이걸 추구하면 뭔가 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비유하자면 환상에 빠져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이미 있는 것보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요. 새로우면 신선하고 설레고 내가 몰랐던 거니까 더 알아가고 싶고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죠. 근데 새로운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새로운 도전은 불안정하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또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요. 지금 이분도 그래요. 헤어질 때는 이런 마음으로 헤어졌지만 지금 현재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를 보면 그렇게 막 행복하지는 않거든요. 이분이 욕심이 좀 많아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고 싶은 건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현실은 그만큼 따라주지는 않는 상태고 이렇게 새로운 신선함, 신선한 자극을 찾아서 연애를 그만두고 떠났지만 결국에 돌아서서 보니까 모든 게 다 헛된 희망이었고 그냥 꿈이었다. 그런 느낌인데요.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으니까 약간은 좀 지쳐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게다가 지금의 생활과 또 여러분과 연애를 했을 때의 생활을 비교하면서 그때 연애를 그만뒀던 그 선택이 조금은 후회스럽다고 느껴진다고 하거든요. 아마 이분과 여러분은 연애 기간이 길어서 함께 쌓았던 추억이 좀 많았거나 아니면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같이 보냈기 때문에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기억이 많았거나 이렇게 좀 감정이 깊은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을 떠올리면 안정감과 편안함이 느껴지고 아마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그 누구도 채워주지 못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상대방 분도 그걸 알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여러분 생각이 아마 날 거예요. 헤어질 때는 감정에 이끌려서 충동적으로 이별을 선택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었고 이 사람이야말로 내 인생에서 퍼즐을 맞춘다면 맨 마지막 부분을 맞춰줄, 그림을 완성해줄 바로 그 사람이었는데 내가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을 놓쳤구나. 그런 생각이 이제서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후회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아마 조만간 연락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이분도 헤어질 때 본인이 먼저 이별을 선언했기 때문에 먼저 연락을 하거나 안부를 묻는 게 좀 망설여지고 스스로 민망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여러분만이 자기 인생에서 퍼즐의 맨 마지막 부분을 완성시켜 줄 수 있는 딱 맞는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생각만큼은 확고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미련을 버리기가 힘드실 것 같고요. 이분은 여러분이 연락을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굉장히 불안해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지금 재회를 바라면서 마음이 많이 불안하시겠지만 이분은 더 심한 상태시거든요. 아마 요즘에도 밤늦은 시간에 연락해볼지 말지 그런 고민을 백 번도 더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연락을 하더라도 이걸 받아줄지 아닐지 그 선택권은 본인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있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연락을 했는데 이번 분들께서 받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이분이 또 안심하고 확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행동할 준비는 됐는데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아서 연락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아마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은 헤어질 때 아마 상대방 분이 헤어지는 걸 원하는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상대방 분의 속마음만 나타내는 카드를 뽑은 거라서 삼 번 분들 마음이 당시에 어땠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대방 분은 분명히 이 연애를 지속하고 싶었는데 헤어질 수밖에 없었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여러분 쪽에서 헤어지자고 먼저 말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런 이별의 상황을 상대방분 쪽에서는 정말 외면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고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다고 합니다. 카드의 그림을 보시면 지금 전부 다 정면을 보지 못하고 슬픈 표정으로 외면하고 있거든요. 하나씩 살펴보면 일단 이별의 상황에서 아무 선택권도 없는 자신의 모습이 무능해 보이고 또 초라해 보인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에게 잘 해주고 싶고 이렇게 큰 꽃도 주고 싶고 마음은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이렇게 앙상한 나뭇가지처럼 초라하고 볼품없는 모습으로 스스로를 인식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고 다 연애 잘하는 것 같은데 내 연애는 왜 이렇게 먹구름만 낀 것처럼 답답할까 하면서 좀 희망이 없는 것 같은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삼 번 분과 헤어질 때 이분 진짜 가슴이 시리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 쪽에서 헤어지자고 한 게 아니라 상대방 분 쪽에서 먼저 헤어지자고 한 거라면 그건 그분의 진짜 마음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어요. 마음은 헤어지고 싶지 않았지만 경제적인 이유나 현실적인 이유로 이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지금은 상대방 분의 이렇게 극도로 슬펐던 마음이 좀 괜찮아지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별의 상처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일상생활의 리듬을 조금 찾은 모습입니다. 아직 완전히 괜찮다고는 할 수 없지만 헤어질 때 당시에 비하면 마음도 되게 좋고 경제적으로도 이제는 좀 좋은 상태예요. 지금 보여지는 걸로는 이분은 삼 번 분을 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일부러 상처를 잊으려고 일이나 공부에만 몰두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직장에 다니는 분이시라면 그래, 내가 지금 마음도 힘든데 돈이나 열심히 벌자 이런 마음으로 매일 야근만 하면서 일부러 스스로를 바쁘게 만들어서 다른 생각이 날 틈을 만들지 않고 이런 방식으로 지금 본인 마음을 위로하고 있는 중이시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께서 만약에 재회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다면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시간이 갈수록 그 전의 아픔을 잊으려고 노력하고 떠올리고 싶지 않아 하고 점점 이제 마음을 추스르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필사적으로 억지로 잔잔하게 만든 이 감정의 연못에 굳이 스스로 큰 물결을 일으키려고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분의 감정의 연못에 돌을 떨어뜨려서 물결을 일으켜야 되는 건 이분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웬만해서는 이 잔잔한 마음에 변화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좀 무게감이 있는 돌을 던지셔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은 헤어질 때 많이 상처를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섣불리 연락을 하면 이분이 좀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거나 마음을 더 닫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가벼워 보이지 않게 진지한 태도로 진심을 담아서 마음을 전달한다면 이 상대방 분 마음에 큰 물결이 되어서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분이 헤어질 때 너무 마음이 아팠기 때문에 이 마음을 돌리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삼 번 분들 정말로 재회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진중한 진심을 전달해보는 게 후회가 안 남으실 것 같아요. 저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의 상대방 분은 평소에 약간 자존심이 센 편이고 연애할 때 이분께서 리드하는 경우가 좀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본인 말을 잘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순탄하게 연애가 이어질 수 있을 텐데 사 번 분들도 다른 사람한테 지기만 하는 성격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의견이 있으면 좀 말하기도 하고 내세우기도 하고 그래서 두 분 사이에 알게 모르게 기싸움 같은 게 좀 많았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러분이 자기 주장을 하거나 의견을 말하면 이분이 들어주기는 하는데 그게 동등한 존재로 존중하면서 들어준다는 느낌보다는 그래, 네 말도 맞는데 근데 내 생각이 더 맞아. 이런 식으로 본인 생각을 더 주도적으로 어필하셨을 것 같아요. 겉으로 보면 배려를 좀 해주는 것 같은데 결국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고 본인 생각이 더 중요하고 결론적으로 보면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로 사소한 다툼이 몇 번씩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사 번 분들은 이번이 처음 헤어지신 게 아니라 다투고 연락 안 하다가 다시 만나고 이런 적이 몇 번 있었을 것 같아요. 안 맞을 때는 안 맞지만 그래도 서로에 대한 애정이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연락이 닿고 다시 만나고 이렇게 반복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여러분과 헤어지고 나서 상대방 분이 좀 혼란스러운 상태세요. 원래는 꽤 이성적인 분이신데 지금 아직까지 감정 정리가 좀 덜 되신 것 같아요. 사 번 분들한테 미련도 많이 남아있고요. 비록 지금은 관계가 안 좋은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귈 때는 꽤 잘 맞았고 우리가 정말 남들이 부러워하는 예쁜 연애를 했었는데 그런 생각이 아직도 좀 있으세요. 근데 현실로 돌아와서 보면 이미 여러분은 본인 옆에 없고 후회만 가득 남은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풍족했었던 연애 기간에 비해서 지금은 좀 볼품없는 그런 기분을 스스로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슬픔 때문에 평소에는 잘 안 하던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고요. 어쩌면 이미 헤어지고 나서도 여러분한테 충동적으로 몇 번 연락을 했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여러분 쪽에서 좀 질려서 연락을 피하거나 쌀쌀맞게 대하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상대방분의 마음을 나타내는 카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에게 연락을 해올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분을 차단한다고 하더라도 친구를 통해서 연락을 한다거나 집까지 찾아와서 말을 한다거나 이렇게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회를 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그냥 무작정 받아주기도 좀 그런 게 사 번 분들도 망설여질 수 있어요. 이미 연애를 하면서 여러 번 의견이 안 맞아서 다투기도 했었고 이번에 다시 만난다고 해도 그 전과 똑같이 또 되풀이 되지 않을까, 내가 또 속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도 있으실 것 같고요. 반복되는 이런 상황에 지쳐서 상대방 분의 마음을 거절하거나 받아주지 않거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대방 분이 좀 상처를 받거나 마음이 아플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쉽게 포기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은 지금 높은 확률로 재회를 원하고 계실 확률이 높고요. 그렇다면 이 재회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 아닐지는 여러분의 의사결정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와 앞으로의 속마음을 나타내는 카드에서 모두 상대방 분의 행동을 암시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은 상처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다가오실 거거든요. 사 번 분들도 고민은 좀 하시되 오래는 끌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이분들도 자존심이 센 편이라서 좀 힘들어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 고민 끝에 현명한 결정하시길 바라면서 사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